네, 안녕하세요. 항상 골프는 백스윙을 하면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어깨를 이용해서 다운스윙을 하십시오. 백스윙을 하시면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다운스윙을 해보는 겁니다. 백스윙을 하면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, 네, 오른쪽 어깨가 강한 힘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. 팔의 힘보다는 어깨 힘이 더 강하다는 사실을 아시고 다운스윙을 하실 때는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다운스윙을 하십시오. 어깨를 이용해서. 네, 그러면 훨씬 더 클럽의 스피드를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어깨를 이용한 다운스윙. 오른쪽 어깨를 이용해서 강하게 공을 친다 생각해 보십시오. 어깨를 이용해서. 네, 이렇게 우측 어깨를 이용한 강한 임팩트를 구사해 보십시오.